아이를 갖기 위한 여정은 종종 모든 삶의 시계를 멈추게 합니다. 계획했던 여행 경력, 취미 활동이 모두 잠정적으로 보류됩니다. 여성의 몸은 호르몬 주사와 약물 치료의 시간표에 묶이고 부부의 삶은 오직 병원 예약 날짜와 생체 리듬에 맞춰 돌아갑니다. 이 멈춘 시간은 처음에는 좌절감과 공허함으로 가득 차기 쉽습니다. 마치 아무것도 생산적이지 못한 채 희망 없는 대기실에 갇혀버린 듯한 기분이 듭니다. 미래를 향해 힘차게 달려가던 엔진이 갑자기 꺼져버린 듯한 무력감이 두 사람을 짓누릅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부부는 깨닫기 시작합니다. 아이에게 주려 했던 그 넘치는 사랑과 기르고자 했던 긍정적인 에너지가 사라지지 않고 여전히 가슴 속에 가득 차 있다는 것을 말입니다. 이 사랑은 출구를 찾고 있습니다. 난임이 가져온 이 역설적인 멈춤은 오히려 부부에게 삶의 방향을 전환할 수 있는 뜻밖의 여백을 선물합니다. 그들은 삶의 시계 바늘이 멈춘 자리에 새로운 종류의 씨앗을 뿌려보기로 결정합니다. 어떤 부부는 오랫동안 미뤄왔던 예술 활동을 다시 시작합니다. 그림을 그리거나 글을 쓰면서 내면의 복잡하고 해소되지 않던 감정들을 창조적인 방식으로 풀어냅니다. 또 다른 부부는 유기견을 입양하여 아이에게 쏟으려 했던 보살핌의 마음을 작은 생명에게 나누어 줍니다. 동물에게서 받는 무조건적인 애정은 그들이 겪고 있는 감정적 메마름을 따뜻하게 치유해줍니다. 혹은 봉사활동을 통해 도움이 필요한 아이들의 멘토가 되어주기도 합니다. 난임으로 인해 삶의 초점이 가정 내에서 세상 밖으로 확장되는 순간 그들의 시야는 비로소 넓어집니다. 그들이 가진 고유한 재능과 사랑이 다른 방식으로 세상을 아름답게 만든다는 것을 깨닫는 순간 그들의 삶은 이미 충분히 빛나고 충만해집니다. 이 새로운 세상에서 그들은 부모가 되는 유일한 방법이 생물학적 출산만이 아님을 알게 됩니다. 삶의 계획이 틀어졌을 때 오히려 더 넓고 깊은 곳에서 스스로의 존재 가치와 행복을 발견합니다. 멈춘 시간은 사실 가장 중요한 것을 깨닫게 해준 고마운 선물이었고 그들의 사랑은 가장 아름다운 방식으로 세상에 확장됩니다. 이 여백이야말로 이 부부가 얻은 뜻깊은 결실입니다.